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애드인소프트라고 하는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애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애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는 우리 아이들의 방과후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사설 방과후 교육 위탁 업체예요. 즉 어떤 원리냐면요. 이곳에 오시면 우리가 다양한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DIY라고 하는 체험과 우리가 실제 그러한 파이썬을 활용한 플라스크 웹사이트 개발 교육도 하고 스크래치와 엔트리 같은 블록 코딩 교육도 받는데요. 우리는 이렇게 1년에 한 번 열리는 파이썬 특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교육이 주로 진행된다는 것보다는 저희는 이제 개인과의 교습자이기 때문에 직접 찾아가는 소프트웨어 교육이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저는 선생님과 함께 코딩 교육을 배우면 디지털 새싹이라고 하는 사업에 또 참여를 곧 하게 돼가지고 저희 애드인소프트는 직접 우리가 명령어 있잖아요. 프로그래밍을 명령어라고 하는데 명령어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우리가 함수나 이런 변수에 대한 개념을 이용해서 직접 프로그래밍 실력을 보여드려요. 즉 우리가 이러한 방과후 교육 위탁 사업을 하는 저희 주식회사 애드인소프트는 총 직원 수는 6명이고 우리는 이러한 6명인 직원 수에 걸맞도록 여러분들의 실력을 프로그래밍에 대한 함량 실력을 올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하게 되는 애드인소프트 체험 스페이스는 뭘까요? 한번 볼까요? 자, 선생님이 일단 첫 번째는 충주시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 우리가 강사를 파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의 이런 애드인소프트, 지금 뒤에 보이시는 대한민국은 지금 코딩 열풍이라고 외치잖아요. 여러분들은 지금 코딩을 꼭 배워야 됩니다. 왜냐? 4차 산업혁명 시대인 만큼 우리는 반드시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한 교육이 필요해요. 이제는 코딩 학원이나 코딩 이런 현장이 아니라 저희는 찾아가는 교육, 그리고 1년에 단 한 번만 열리는 소프트웨어 교육, 그것이 바로 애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저희가 곧 교육부가 주관하는 주최하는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관하는 디지털 새싹 사업에 매년 도전하고 있는 충주지역 지역사회 스타트업이고 꿈길이라고 하는 그런 사업을 직접 대비해서 우리는 이러한 여러 가지의 책들과 여러 가지의 예제를 응용해서 프로그래밍 실력을 한껏 보여드려요. 자, 여러분들 이곳은 저희 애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에 오프라인 그런 현장 수업에 걸맞도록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코딩 교육의 스튜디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 온라인 교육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러한 온라인 교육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저희 애드인소프트 스타트업이 직접 여러분들에 대한 프로그래밍 실력을 올려드리고 찾아가는 미래인재 양성 소프트웨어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교육 사업만 할까요? 그건 아니죠. 저희는 이런 IT를 중심으로 하는 개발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어떤 개발이냐면 홈페이지 제작 전문 회사예요. 충주 홈페이지 제작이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1등으로 뜨죠. 그러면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실제 마케팅을 시키는데 상위 노출 블로그에 적합한 그런 키워드를 발굴해서 직접 키워드를 쏘고 이러한 저희가 툴을 가지고 있어요. 마케팅 최적화된 툴을 가지고 이 애드인소프트 사무실은요, 이곳에서 홈페이지 제작과 관련된 다양한 그러한 우리가 메이커 스페이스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로 홈페이지 제작 전문 메이커 스페이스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누려보시고 홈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보세요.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이곳은 애드인소프트 충주 코딩 체험 스페이스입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문의 후 협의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곧바로 초등학교 방과후 수업이 있어가지고 곧바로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선생님이랑 함께 2024년 내년 상반기 소프트웨어 캠프를 선생님과 함께 1년에 단 한 번 열리는 디지털 새싹 캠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희는 애드인소프트예요. 자, 그럼 홈페이지 작업하러 갈게요.